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팔세아 이 스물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줄게, 폰더, 어무, 얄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주와 엘의 음가가 합쳐져서 줄이 표기가 됐습니다. 주와 엘의 음가가 합쳐져서 이렇게 줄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와 이가 합쳐져서 거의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거의가 표기가 되고 우리의 음가에서는 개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의로 알파벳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와 포와 이 엔엠가가 돼서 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오엔의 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포와 엔엠가 합쳐져서 폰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폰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가 이렇게 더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더가 표기가 돼서 폰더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와 무가 표기가 됐습니다. 어와 무가 표기가 돼서 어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니와 야가 합쳐져서 이 니아가 되고 또 이렇게 이 엘음가가 표기가 돼서 냐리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래쪽에 마가 표기가 돼서 냐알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와 야와 엘음가가 합쳐져서 냐리 표기가 되고 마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냐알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 시절에 한 사람이라고 됐습니다. 옛날 시절에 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 시절에 한 사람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앞카더, 워시키, 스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와 아와 비엠가가 표기가 돼서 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카가 돼서 앞카가 되겠습니다. 아와 비엠가가 표기가 돼서 압이 되고 카가 표기가 돼서 앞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더가 되겠습니다. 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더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워와 오와 시와 이 아래쪽에 키가 표기가 돼서 워시키가 되겠습니다. 워와 시와 키가 표기가 돼서 워시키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와 뭐가 돼서 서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와 뭐가 표기가 돼서 서머, 우리 음가에서는 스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알파벳 음가로는 이렇게 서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이 오르고자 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하늘에 이제 오르고자 하여에서 이렇게 하늘에 오르고자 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란 절기 타프쿠버 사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라와 엔엠과가 표기돼서 이란이 표기됐습니다. 이와 라와 엔엠과가 표기돼서 이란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저와 저와 아래 음가가 표기돼서 절이 되고 아래쪽에 기가 돼서 절기가 되겠습니다. 저와 아래 음가가 표기돼서 절이 되고 아래쪽에 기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절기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와 타와 푸와 푸와 장음의 쿠가 표기가 돼서 타프쿠가 표기가 됐습니다. 타와 푸와 장음의 쿠가 표기가 돼서 타프쿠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버가 되겠습니다. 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와 사와 하와 피가 결합이 돼서 사피가 됐습니다. 사와 하와 피가 결합이 돼서 사피가 이렇게 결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층 섬을 쌓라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삼 층 섬을 쌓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 층, 상, 삼 층 섬을 쌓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